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부터 뉴스 팔이공 진행을 맡게 된 김진현 앵커입니다. 처음 전해드릴 소식은 최순실 게이트 관련 소식입니다. 믿기 어려운 의혹들이 매일 터져나오고 있는데 강원도에 관련된 의혹도 적지 않습니다.
모두 하루빨리 진실이 밝혀져야 할 텐데요. 먼저 지금까지 나온 강원도 관련 의혹들을 김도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박근혜 대통령은 취임 후 첫 지역 업무 보고를 강원도에서 받았습니다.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입니다. 당시 강원도는 동계올림픽과 에스오씨 지원 등을 건의했는데 이 내용을 이미 최순실 씨가 하루 전 검토했다는 의혹입니다. 이후 최순실 씨의 국정농단 의혹이 거세지면서 평창 땅 문제가 대두됩니다. 두 번째 올림픽 도전을 하던 이천사 년 당시 최순실 씨와 정윤회 씨가 평창 지역 땅 이십삼만 제곱미터를 매입했습니다. 시세 차익을 노린 투기였는지는 불분명합니다. 다만 일부 불법 개발 사실이 드러나 평창군이 경찰에 고발했습니다.
두 개예요. 초지법, 국토 저 개발행위 위반해갖고 국토계획법 두 가지가 위반이 돼서 고발이 된 거예요.
이제 국정 개입 의혹은 동계올림픽을 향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설립된 한국동계스포츠 영재센터는 최순실 씨의 조카 장시호 씨가 주도했는데 비종목 단체로는 이례적으로 국비를 칠억 원 가까이 지원받았습니다. 개폐회식장 설계 변경과 공식 마스코트 선정 과정에도 외압이 있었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. 조직위원장과 사무총장의 잦은 교체에도 최 씨의 개입이 있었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정의당 이정미 의원이 설악산 로프웨이 추진 과정에도 이승철 전경련 부회장과 김종 문체부 이 차관이 개입해 무리하게 추진한 정황이 있다며 검찰의 수사를 촉구하는 등 이른바 최순실 게이트는 강원도 현안 전반에도 먹구름을 드리우고 있습니다. G1 뉴스 김도환입니다.